설탕, 굴소스가 전혀 필요 없는 재료 본연의 맛을 지킨 담백한 잡채 한번 드셔보실래요? 당근 반 개 채 썰어서 소금 후추 간을 하고 요렇게 볶아서 덜어두고, 파프리카 버섯은 소금 간만 해서 볶아서 이것도 덜어두고, 고기는 특별하니까 다진 마늘 반 스푼, 소금 후추 넣고 양파도 추가해서 볶아주다가 덜어주고, 시금치는 삶지 않고 이렇게 팬에 가득 올리고 뚜껑 덮어 숨이 죽으면 볶다가 소금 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각각 간을 해서 준비했습니다. 당면이 불지 않으려면 불리지 말고 그대로 넣어서 십이 분을 끓여줍니다. 면을 건져서 빠르게 물기를 빼고 그대로 참기름 네 스푼을 넣고 빠르게 기름 코팅을 해야 식어도 불지 않는 잡채가 돼요. 이렇게 섞어주고 설탕이나 굴소스 대신에 물엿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면에 윤이 더 나게 하고 달지 않고 맛의 밸런스만 딱 맞추는 용도로 넣는 거예요. 볶은 야채와 섞고 간을 살짝 보면 전 간장 세 스푼이 딱 맞더라고요. 간은 취향껏 맞춰주고 통깨 뿌려서 버무려주면 요 잡채가 바로 우리 할머니가 명절 때마다 해주신 담백한데 불지도 않는 잡채. 엄마한테 배워왔어요. 맛있겠죠?